네, 안녕하세요. 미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트레이 봉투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우선은 딱풀, 그리고 wrapping지. 저는 wrapping지 이거 그 초양님한테 받은 거고요. 이거 수제 wrapping지인데 그냥 wrapping지도 되고요. 수제 wrapping지도 돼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반을 접어주세요. 제가 종이접기를 못해가지고 여기가 조금 남았어요. 이만큼은 괜찮고요. 이거를 펼치셔서 반을 접어주세요. 근데 이거 출처를 제가 말해드릴 수가 없는 게 너도나도 트레이 봉투를 접으실 때 출처를 안 밝히시고 하시니까 다 트레이 봉투 접는 방법 하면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 대문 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접기 꼼꼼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문 접기가 되셨으면 뒤집으세요. 뒤집으시면 여기가 이렇게 그냥 문 모양일 거예요. 이거는 열리지만 얘는 안 열리는 그 상태에서 또 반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시면 이걸 또 피셔서 여기서 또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확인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또 대문접기가 돼요. 그러면 여기 네 부분이 달랑달랑 거릴 거예요. 그쵸? 그러면 그 네 부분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 하나를 딱 떼면 여기로 하면 이렇게 접혀요. 이 선, 그래서 이 선하고 이 선하고 맞춰서 뾰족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네 부분 모두 다 그렇게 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여기도 네 부분이 이렇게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요, 이 딱풀을 가지고 여기 있죠? 여기 부분을 여기로 이렇게 부착을 할 거예요. 다 부착을 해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면요, 여기 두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시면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뒤집으시면 이렇게 세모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여기다가 부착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거의 완전 이제 완성돼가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빼시면 하나, 둘, 세 개의 줄이 있을 거예요. 그중 이 중간 줄은 빼시고 여기 두 개의 줄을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시면 이렇게 네모 상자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한쪽을 잡으시고 또 한쪽을 이렇게 안으로 접으시면, 아이고야, 이제 트레이 봉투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런 트레이 봉투 완성! 그러면 이제 트레이 봉투 만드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ini미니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